하... 자, 오늘도 깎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이제 쓰긴 이만 났고요. 이제는 다듬고 이제 문양만 새기면 됩니다. 눈만 새기면 되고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아, 좀 빡셌네요. 지금은 이제 다듬는 단계입니다. 아, 아 요즘 좀 스케줄이 빡세가지고 좀 체력의 한계가 좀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름이 이제 오네요. 여름에 여름이 좀 걱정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한 번 일회용이 아니고요. 여러 번 쓸 수 있는 인형을 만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의뢰가 들어오면 이제 일회성으로 쓰는 인형이 있고 또 지정해서 쓰는 인형이 있어요. 어, 지정해서 쓰는 인형은 좀 다릅니다. 기간 안에 쓰는데 이게 이제 반드시 저주용으로만 쓰는 건 아니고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거라서요. 대신 이제 아, 특정인을 지정을 한다. 아, 그게 이제 좀 다른 차이점입니다. 아, 이 일을 하다 보면 어, 이 부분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조기 대선까지 겹쳐가지고 이게 아, 진짜 스케줄이 제가 선거가 빨리 끝나면 좋겠습니다. 빨리 선거가 끝나면 어, 이제 스케줄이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아, 죽겠습니다. 지금. 그렇다고 제대로 하는 게 또 제 성격이라서 대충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신뢰도가 좀 높, 높긴 해요. 왜냐면 이제 뭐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선거철이 되면 좀 많이 바빠요.
그게 그분들한테도 인증 영상이나 사진을 보내줄 때가 있긴 한데 보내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안 보내고 있고, 대신 이제 일반 유권자 같은 경우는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특별한 분은 아무것도 안 보내요. 음, 전혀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보냅니다. 아예 예. 이제 일반인이 요청할 때는 보내드리고요. 근데 이 그 일반인도 어, 보내지 말라 하더라고요. 실내의식이 있고 야외의식이 있는데, 어, 실내의식은 좀 거의 맞는 또 이, 그 이게 있어요. 또 야외의식은 어, 아무것도 안 합니다. 촬영을 안 해요. 아예. 그분들이 이제 아예 그냥 믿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집중도가 높긴 해요. 이제 인증하는 그런 쓸데없는 촬영을 안 하기 때문에, 예, 이제 주술이라는 게 이게 막 마법처럼 백 퍼센트 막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걸 이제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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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주셔서 뭐 저야 고맙죠. 이게 뭐 마법처럼 막 원하는 대로 다 되고 면은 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예, 현실은 그렇지 않다. 약간 보조적인 그런 수단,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이 있고 그리고 뭔가 아, 좀 놓치는 게 있다 한다면 어쨌거나 운이라는 거는 존재하거든요. 대부분의 성공하신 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운이 좋았다. 안 그런 사람이 없어요. 대부분 다 운이 좋았다는 얘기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어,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이제 지금은 선거가 빨리 끝나면 좋겠습니다. 너무 빡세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시늉만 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 왜냐면 진짜라면은 힘드니까 그냥 뭐 대충 이렇게 하고 막 편하게 그냥 실내에서 하고 그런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생방을 안 한 이유가 데이터가 거의 다 써가지고요. 월말 되면은 데이터 압박이 좀 심합니다. 그래서 생방 안 하고, 무제한 데이터도 또 제한이 있더라고요. 뭐 몇십 기가 되면 안 되는 거. 그래서 조심하고 있습니다. 무제한 데이터라고 그래가지고 저기 진짜 무제한이라 했더니 그 무제한이 그 무제한이 아니더라고요. 아, 이제 동이 터하고 있고 동트면 이제 갈 겁니다. 동이 터야 벗어나야 하기 때문에 이제 아, 거의 집에서 거의 잠을 못 자는 것 같아요. 항상 밖에 나와 있고.
아마 이제 제 생각에 내년부터는 이제 어, 정가제로 전환을 할 것 같아요. 이게 스케줄 좀 빡세가지고 이제 아마 내년 되면은 이제 이 가격에 힘들 것 같아요. 나름대로 어느 정도 공헌을 했고, 그래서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약간 금액 조정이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좀 말도 안 되는 저비용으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 드렸는데, 어, 내년에 힘들지 않을까? 모르죠. 제가 뭐 건강관리 잘하면 또 될 수도 있는데, 아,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도 올해 신청하신 분은 운이 좋은 거예요. 아마 내년 되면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뭐 공덕을 안 쌓겠다 그건 아니고요. 이제 어느 정도 공헌했기 때문에 음, 좀 원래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생각해, 생각 중입니다. 확정된 건 아니고요. 생각 중입니다. 아, 이제 정도 정리돼 가고 있네요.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푹 쉬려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일 월말 마무리가 있어요. 월말 마무리 때 한번 싹 돌려드리고 정리해야죠. 신뢰의식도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어, 기도하는 게 많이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어쩔 때는 기도하다가 막 그 쓰러진 경우도 있어요. 야외식은 진짜 너무 빡세요. 근데 또 효과가 좋기도 하고. 음, 깨달음을 얻게 되면은 아, 인간성을 좀 상실하는 부작용이 있어요. 그게 부작용은 아닌데 어, 신의 섭리에 가까워지면 외로움이라던가 두려움, 공포 이런 게 사라진다거나, 어, 물론 이제 공포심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고 좀 더 덜 느낀다. 왜냐면 어, 우리가 사람 보고 놀라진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깨달음에 도달하게 되면 귀신을 봐도 이렇게 딱히 놀라지 않아요. 왜냐면 살아있다 죽었다가 별로 의미가 없, 차이가 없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랑 죽은 거하고 차이점이 별로 없다는 걸 깨닫게 되면 어, 약간 내가 가끔은 짐승이 된 건가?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동물들은 동물들은 귀신 본다고 막 무서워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경계 대상으로 보는 거지. 그런 것처럼 가끔은 좀 차이점이 없, 뭘까라는 생각 들 때도 있어요. 사람들은 이제 귀신을 보면 무섭고 느끼지만 동물들은 귀신 본다고 무섭다기보다는 그냥 뭔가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똑같이 위협을 느낄 수도 있고. 귀신이라는 존재는 사람 세계에 관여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